일단 위치 테란, 아, 저거가 좋아.
야, 드디어 좋은 자리 걸었다, 인정?
어, 저거 좋다고?
음.
아, 드디어 한번, 아, 자리 한번 나왔네.
어?
와!
어!
이거 뭐냐면, 이거 뭐냐면 센터 바락, 센터 투 바락이야.
lurker 기반으로 공격이든 운영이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에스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석인 척 하면서 어 아닌데 뭐야?
선풀 한다 했습니다. 선풀.
구서플, 구서플 구박이네.
아, 그냥 구바락만, 구바락이야? 그냥?
구서플 구바락.
음.
가스백, 자, 백 원. 가스백 그 벌써.
와, 근데 이번에는 십이 합 했는데, 와.
아, 이 새끼들이, 씨.
아, 이따 또 내, 내 방송 와서 또 쏜다니까, 갬방 때도.
그게 재미야, 이 씨발년아. 너 가서 방송해, 끝나고.
그 내일도 쏘고, 그 다음날 또 쏜다니까? 아, 왜 그러냐?
야, 근데 이거 막을 수 있어?
멀리서부터 bunkering을 시도를 하는 형태로 지금은 경기가
막을 수 있지, 막을 수 있지. 근데 과잉 대처하면 안 돼. 이거 별로 압박도 없어.
먹고 캐야겠다, 씨발.
드론 컨트롤을 통해서.
근데 봐야 돼. 여기서 두 개 이상 잡히면 안 돼.
꽤 빨리 왔어요.
이게 어떻게 막는 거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하다가 많이 안 잡아도 돼. 두 개 합칠 때 빼면서 밖에 나가 있으면서 팔릴 때 딱 하면 돼.
와,
어?
아, 나 들은, 아니, 아, 아, 근데
존나 잘 막았다.
아, 아니야, 한 명 잡혔어.
잠깐만.
한 마리 잡혔는데?
근데 나는 이게 뭔가 구서플 구바락이라서 테란이 원하는 시나리오가
음. 음.
어,
된 것 같아, 나는.
음.
아니야. 화면 아니야.
이게 그냥, 그냥 팔 배럭이 아니니까.
민철이 형이 여기서 잘한 게 뭐냐?
아, 여튼 나 이러면 개손해 본 것 같은데 결국에는
아!
지금은 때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민철이 형 잘한 게 링 안 찍고 올링 찍고
어?
그리고 나서 안쪽
뭐야?
아, 안삼하네.
이러고 미친 적을 몰래 챔버 짓고 저기다.
아, 이거는 뭐냐면 스캔이 딱 하나가 어
미친 저그.
음.
어디에 바깥에 지었다.
음.
그거를 하는 거야.
어.
음. 미친 적을 하는데 민철이 형이 난 솔직히 이전에 생각은 했어.
뭐?
굳이 힐러라면 다 이기는데 왜 미친 적을 하냐.
아,
난 이 생각을 좀 들긴 했어, 개인적으로.
근데 뭐 자기가 또 짠 거니까.
연습할 때. 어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짜야 되는 짠 거니까 뭐 내가
어.
어?
거기다가 하지 말라 할 순 없으니까.
야, 놓쳤는데? 놓쳤어.
이제, 이제 따라가야겠다.
음.
어? 성박털이다. 아니야. 성큰 앞마당이 존나 지었었어.
아, 근데 이러면 테라 바로
성박털.
근데 살만해.
나가거든요?
여섯 시는. 여섯 시도 안에 있어.
어? 정면 그냥 가나? 몇 갠데 sunken?
누가
앞마당에 안 박았다 터렛. 뭐야, 테란 망했는데?
어? 와?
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겼는데?
이러는데?
끝났어.
자, 본진 쪽에는 안마당
뭐야?
끝났어.
진짜로?
끝났잖아.
한 줄로 수비를 하고.
아니 오sunken도 뚫어버린다는 말인데 제 집 가는 게?
아, 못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네. 이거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어, 이걸로 못 뚫을 것 같은데?
음.
sunken 개수가
끝났어, 끝났어.
어?
뚫고 가는 경우도
터렛이 안다.
음.
본진 계속 털어 그러면.
야, 뭐야?
깜짝 놀랄 정도로 일단 많긴 해요.
안 뚫려, 안 뚫려.
네. 둘밖에 없고요.
야, 안 뚫리지. 어떻게 뚫어?
그래? 어, 잠깐만. 어, 어떻게 또 변신되네.
야, 뮤탈 왜 안 와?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아, 병력 양 보면 딱 알아.
존나? 존나 골고루 때리네.
음.
어떻게 이렇게 확실했어?
딱 보면 알죠, 이거는.
아, 영어는 뭐 이십 년 동안 또 했겠, 했으니까.
끝났어, 끝났어. 게임 끝. 실력 차이 좀 난다, 확실히.
응.
음.
진짜 뮤탈만 뜨면 되겠다.
음.
내가 말했잖아.
음. 끝났어, 이거는. 다, 이게 테란 이기려면 뭐, 이제, 울트라 뜨기 전에 뭐 해야 되는데, 변수가 없죠.
미친 저그가 저그 진짜 딸깍이거든요.
음, 맞아.
역전을 안 당해 미친 저그는.
그러니까 유리한 상황이 오면은
음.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저도 김윤환한테 못 이기거든요.
와.
불리하면 미친 저그는 그런 빌드예요.
그래도 테란의 신 이영호 봤을 때 그나마 여기서 역전하려면 레메 가야죠, 맞죠?
들어오고 나서 mutal 숫자를 보조할 만한 저글링을 잔뜩 뽑아놨어요.
네, 아니 레, 레메보다는 지금 barracks도 너무 많고 그냥 멀티 안 줘야 돼요.
상대
아,
지금 저 한시를 빨리 깨야 돼요.
못 나오게
열두 시 저거를 한 시를
응, 응, 응.
가스 지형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너무 어렵다. 무탈도 살아있어가지고. 무탈이야 다 죽었으면 모르겠는데.
진짜 웬만한 잡아먹을 생각일 정도로 저글링을 많이 뽑아놨어요.
음.
이거 뮤탈 따라나가면은 저글링으로
근데 이게 웃긴 게 진짜 저가 지금 유리하잖아.
음.
근데도 지금 이 무탈이 다 죽었다 생각해봐.
그러면 또 빡세지.
그러니까 이게 스타가 한 번 실수로 끝난다니까?
안전하게 병력 모으면서 vessel 뜰 때까지
아 진짜 그렇게 털었는데?
그래.
잘 모아놓는 게
그러니까 끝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테란이 확 좋아, 확
말이 꽤 많은데.
어.
괜찮아지지. 뮤탈 다 잡으면 지금.
음. 근데 가스를 왜 이렇게 못 모았지? 울트라를 찍은 건가?
어, 업을 많이 찍느라고.
어, 어 지금 아마 좀 있으면 일 업 될걸?
아.
음.
일, 이 업?
음.
가스가 생각보다 많이 부족하네. 한시 만약에 깨지면 난리 나겠는데? 가스 없어서?
아니, 한시 깨져 이제 김민철은 울트라 띄우는 순간 이제 동시 투멀티 갈 거예요.
음. 이게 형 몰랐어요.
예.
제가 울트라가 저 방사업 되잖아요. 어 지금 말이 안 돼.
아 나와, 아, 나와 있네 이미.
아, 방 사업이야. 그리고 아까 전에 너무 열심히 털려가지고 아마 투엠비 못 돌리고 있어요. 아직 일, 일업일걸, 일, 일업?
맞아. 음.
맞죠?
그럼 이제,
정확하죠?
음, 어, 정확합니다.
이제 공원만 찍겠네.
예.
가져가는 이런 형태입니다. 엄청 불안전한 형태로 지금은 경기 운영을 하는데도 왠지 설득력이 있고
아 열두 시 돌아가겠다.
김민철도 이제 나올 때 그냥 울트라 싸먹기만 끝이야.
김민철이 워낙 이제
맞아.
어려울 거 없어.
오, 울트라 나온다.
그럼 나오잖아.
맞아. 쉬워. 그냥 이제는.
그래, 쉬워. 게임 난이도가 쉬워.
음. 링, 링 울트라, 링 울트라 찍어서 그냥 먹으면 돼. 딱.
아.
아 영진이도 근데 공 이업 타이밍 노리나 보다.
그런 거 같아.
근데 이업 되려면 시간 좀 많이 걸릴걸?
더 근데.
찍혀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저그 지금
야, 이거 존나 많은데?
음.
자, 공이업.
공이업 됐고. 마지막 한 방 더 치거든, 테란 거.
야, 근데 너무 많은데, 인간적으로?
안쪽에서 계속 흔들 수 있는 상황이고 병력은 전진돼 있습니다. 센터 라인.
와, 야, 한 일곱 부대, 여덟 부대 아니야?
이거 어떻게 부대 지정했냐, 근데?
그렇습니다. 어느 위치에서 지금 맞닥뜨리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다수 울트라 이게
야, 근데 왜 이렇게 많? 야, 근데 여기서 싸우면, 성큰 앞에서 싸우면 나 질 것 같아. 저거, 맞지?
어, 약간 돌려서 싸워야 될 것 같아.
주병력이라고 볼 수 있는 울트라는
어,
일 에디가 먼저 걸리면 안 돼, 그리고 지금.
일단 이쪽으로 숨어 있어요.
야, 너무 빡센데?
일 에디를 걸리면 안 될 것 같은, 나는.
왜 이렇게 많아?
울트라가.
그냥 밖에 싸워야 돼. 울트라 많긴 하거든? 일업 됐다.
한 부대 미만인데
씨발, 잠시만. 야, 존나 많은데?
아 중국분이 근데 모이면 모일수록 세긴 한데 얘네들도.
자, 이게 최후의 전투이자 가장 큰 전투가 아닐까.
어, 여기서 싸우면 안 될 것 같은 나는?
defensive marine과 더불어서
근데 나는 막는다는 마인드긴 한데, 지금.
이렇게 막.
네, 좁은 구역에서 울트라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싸우면 돼요.
야, 너? 아.
아니 얘네들 좀 셀 것 같은데 그래도 많아서?
네요, 마린들. 진짜 많습니다.
와, 잠시만.
네. 너무
나는 막을 것 같긴 하다.
아 성이 성건 포지션이 좋다.
음, 울트라 성공 포지션이 너무 좋다.
아
빨리 돌아와야 돼요. 네.
자, 여기서 어? 막았나?
열고 있는데요.
무탈이랑 같이.
마린의, 마린의 장벽으로 defensive 한 방 한 방이 정말
어? 어?
어? 뭐야?
중요한데 와, 양
울트라 어딨어? 뭐야?
이게
진짜 많습니다. bionic. 울트라가 울트라가 이게 싸우는 공간 자체가
더 없어 울트라?
아니 좀, 좀 봐야 돼.
울트라가 좁아서
야, 저거 무탈로 대충 뭐해?
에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아 무탈도 그냥 대줘야 돼.
아, 울트라 제 잡으면 돼.
아, 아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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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막을만해, 막을만해.
아, 막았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우, 씨발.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뒤에서 달려들면서
아, 이게 안 돼, 될 것 같아.
아 썬컨 포지션이 좋아.
sunken이 어느 정도 제거됐기
아, 이러면 이제 미래 없어, 테란.
세로로 세로로 혓바닥 여섯 개씩 내미는데 빡세지.
울트라가
와.
이게 뚫을 것 같아도 울트라가 안 죽어.
너 예전에 그 경기 있잖아, 씨발. 그 맘에 여, 여, 어!
문성진.
테란으로서
그거 중공군 테란.
어허.
어.
측정할 수가 없었어요. 와, 뒤에서
어, 좀 위험했다 방금.
그래도 포스는 있었다.
아, 근데 김민철 저 머리 좋은 게 홀드 박아놔서 뒤에 게 많이 못 때렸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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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머리 쓴 거야 여러분들.
홀드 너무 침착하게 잘 막았어.
저 입장에. 그래.
그리고 울트라가 뒤에서 후속을 못 오게 했어.
정말 침착하게 병력을 좀 무리하지
그럼 침착하게 한 번에 덮쳤어.
음.
않고 막을 만큼 제대로 쓰면서 이 병력이 몰아냈고 인구수에서 이십 예.
안 되겠다 이거 영진이 형 내가 볼 때. 이, 이, 이 게임 지면 이제 좀 많이 힘, 힘들다고 느낄 것 같아.
와, 마린들이
어, 뭔가 좀
그 많은 마린들이 저 앞마당 쪽에 한 번에 다 들어가서
와, 근데도 아직 한 방 있었네 맞지? 그 한 방.
음.
많긴 많았다.
이제는 여,
sunken 조금 없었으면 진짜.
이제는 민철이가 한눈 광고에도 이겨요 여러분들.
음.
숫자 저만큼의 울트라가 벌써 나와 있다는
아, 와,
야, 저것도 꺼내서 vessel 잡아?
거기에 지금 네, 그
아.
적당히 하자.
후방에서 달려드는 헬기가 또 sunken이 달려드는 게 아니라 상대 병력이 어느 정도 이제 소모가 된 이후에
이 대 일 이러면 마음 편하죠 이제. 맞잖아.
어, sunken 박는 게 너무 좋더라 이거 미친 적 할 때.
자신의 울트라가 또 안쪽에서 한 세 개 정도가 더 나왔을 때 양 사이드에서 덮치는 이런 차분함까지 보여줬었습니다. 타이밍에 sunken이 완성돼 있어요.
와, 근데 그래, 그러니까 운영하면 돼.
야, 이게
요즘 왜냐면 팔바락 하더라도 비비에스만 안 하면 팔바락은 십이합이 맞거든.
예, 운영에 어느 정도의 경지에
그렇죠.
십이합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다다르면, 아, 다다르면은 이런 식으로도 운영이 가능하구나 싶을 정도로 정말 다른 저그와 다른 저그도 다른 저그들도 흉내도 못 낼 만큼의 어떤 운영의 난이도를 보여줍니다.
근데 이제 혹시 또 막 센팔 이런 것도 있으니까 센팔은 좀 빡세거든요. 이 센팔은 약간 조금 불리하게 들어가 십이하면. 물론 선풀하면 이, 어, 센풀이면 이제 꽁으로 먹으니까 적어도
센팔?
올려서 지금 효율적으로 막아낼 수
센팔 했을 때.
음.
있었고 지금 테란 입장에서는 추가 자원이 없습니다.
이제는 미래가 없죠.
센팔.
이제는 못 이깁니다.
밥을 안 먹으니까 갑자기 텐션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조용해지셨어?
텐션 올려 이 개새끼야.
<laughs>
형 좀 매기고 텐션 올려야지, 씨발.
자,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어, 올려, 올려. 텐션 올려, 끌어올려.
그냥 힘으로 상대를 굴복시키고 있어요.
아, 이제는 안 되죠. 이제는 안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소모전 계속해주면 먹는 자원, 자원 회전력 차이가 납니다. 와, 진짜 단단하네요, 울트라.
와.
네, 와서 이제
<laughs>
와.
이제
와.
와, 야, 야, 이거는 자리도 안 좋은데 웬만하면 빼야 되는데 이거 안 죽으니까 씨발 한번 넣어보네 그냥.
좋지 않고 좀 들어가서 에워쌀 수는 없는데 그냥 싸워요. 예, 추가 병, 추가 자원이 없는 상태에서
안 죽어, 와.
아니야. 자기 유리한, 유리한 거 안 거야.
다시 여기에서 아예
그냥 거의 어 끝난 거 아니까 던지는 거야.
음, 끝난 거야, 안 거지.
상대방의 늘어나는 멀티를 격파할 힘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야.
이게 울트라 나면 어떤 상황이 되는지 아세요?
병력 어느 정도 잡아먹고 나서 추가 멀티를 잡아줘.
뽀록도 못 내려. dropship 떨어져서 울트라 한 기만 어택 찍으면 되니까 맞잖아.
음.
사실
맞아, 하나로 다 막으니까.
어.
그 진짜 그래서 변수가 없어.
끝내는 상황.
아.
드라십이 다.
제제. 와, 영진이, 와, 잠깐만.